아멘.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4장 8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봅니다. 565페이지 정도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하 4장 8절부터 13절 우리 한 목소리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열왕기하 4장 8절부터 13절입니다. 함께 읽죠. 시작. 하루는 엘리사가 수넴에 이르렀더니 거기에 한 귀한 여인이 그를 강권하여 음식을 먹게 하였으므로 엘리사가 그곳을 지날 때마다 음식을 먹으러 그리로 들어갔더라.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 내가 아노니 청하건대 우리가 그를 위하여 작은 방을 담 위에 만들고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대를 두사이다. 그가 우리에게 이르면 거기에 머물리이다 하였더라. 하루는 엘리사가 거기에 이르러 그 방에 들어가 누웠더니 자기 사원 게하시에게 이르되 이 수넴 여인을 불러오라 하니 곧 여인을 부르매 여인이 그 앞에 선지라. 엘리사가 자기 사원에게 이르되 너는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같이 우리를 위하여 세심한 배려를 하는도다. 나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랴? 왕에게나 사람간에게 무슨 구할 것이 없느냐 하니 여인이 이르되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선지자 엘리사를 잘 섬기는 수넴 여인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을 하고 있죠. 우리가 지금 살피고 있는 이웃이 되어주는 바로 그런 맥락에서 이야기한다면 엘리사의 이웃이 되어줬던 수넴 여인에 대한 말씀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그녀는 귀한 여인이다 이렇게 칭함을 받고요. 강권하여 늘 이 엘리사가 수넴에 이를 때마다 식사를 이렇게 대접했던, 그래서 의례 엘리사도 그의 그 호의에 반응해서 그곳에 가서 식사를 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편과 상의해서 그는 필요한 방과 또 침상과 또 책상 그리고 촛대를 엘리사를 위해서 준비하고 예비하게 되죠. 엘리사가 좀 후일에 그런 얘기를 합니다. 당신의 그 섬김은 아주 세심한 배려, 주도 면밀한 것이었다라고 그렇게 칭찬할 정도였죠. 그런 여인의 그 섬김, 그런 대접, 그 환대를 받은 엘리사가 너무 고마운 마음이 들어서 그녀에게 뭔가 해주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인을 불러서 무슨 청이 없는가, 내가 그렇다면 들어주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라의 리더십 지도자들에게 요청할 일이 있다면 내가 대신 그 요구를 들어주겠다라고 여기까지 이야기를 하죠. 그러나 그 여인은 저는 뭐 그런 것들을 바래서 한 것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거절을 하게 되죠. 그때 게하시 시종을 불러서 묻게 됩니다. 이 여인의 가정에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그랬을 때 게하시가 그 가정의 형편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들이 없습니다. 지금 나이가 좀 많이 들었는데 아들이 없습니다. 이에 축복함으로 아들을 낳을 것이다라고 예언을 하게 되죠. 자, 그 결과 17절 말씀, 그녀 그리고 그 가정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17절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여인이 과연 잉태하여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엘리사가 여인에게 말한 대로 아들을 낳았더라. 이것은 이 엘리사의 이웃이 되어주었던 수넴 여인에게 주신 하나님의 복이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런 얘기를 하시죠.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대접하면 선지자의 상을 받게 된다라고. 바로 그런 실제적 사례가 바로 이 수넴 여인의 사건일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우리가 뭐 강도 만난 자, 환난당하고 이웃, 이 어려운 이웃을 사랑하고 돌보는 일뿐만 아니라 이런 엘리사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 이런 이 선지자들을 섬기는 일 또한 그것과 버금가는 귀한 일임을 성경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주님께서는 모든 이들을 향한 우리의 사랑, 또 환대, 그리고 대접하는 그런 삶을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상을 결코 잃지 않으리라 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실질적 사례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 엘리사를 섬겼던, 잘 환대했던 이 수넴 여인에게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또 복 주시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대접할 때 선지자의 상을 결단코 잃지 않으리라 하신 주님의 말씀의 성취의 사례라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힘써 이런 삶을 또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돌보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기도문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들어 기도하고 오늘은 특별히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한 날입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진정 이웃이 되어주는 그런 사랑의 공동체 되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성숙함을 이끌어달라고 나라 민족과 북한 땅을 위해서 나라 민족 백성을 축복하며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의 손에 의탁하고 이 새벽에 함께 나와 기도하는 기도의 동역자들을 축복하면서 코로나19의 종식과 미얀마 사태 종식, 아프가니스탄의 그 고통을 긍휼히 여기시고 우크라이나 전쟁을 그치시며 교회전의 주한 순적히 이루어지도록 우리 합심 통성으로 기도하시다 개인 기도 있도록 하겠습니다.